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죠? 이번 한 주간 동안 과연 우리는 행복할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행복한지 안 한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것은요, 감사입니다. 마음속에 감사가 있는 사람. 저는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이 행복해하는 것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감사가 있는 곳에 행복이 있고 행복이 있는 곳에 감사가 있지요. 여러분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어서 사랑을 주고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바로 감사의 표현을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무리 아름답고 젊은 사람이다 하더라도 반응이 없고 냉소적이면 사람들이 머무르지 않지요. 그런데 사실 이 감사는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고마운 거 고맙다고 하고 좋은 거 좋다고 하고 감사한 것 감사한다고 되면 됩니다. 그러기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요, 교만한 사람이든지 아니면 정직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냥 정직하기만 해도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한번 여러분 감사해 보십시오. 가족들에게 감사해 보십시오. 남편과 아내, 그리고 부모님들과 자녀들에게, 당연히 감사해야 되는 사람에게만 감사해도 우리의 감사는 훨씬 풍성해지지 않을까요? 자, 이제 감사의 계절입니다. 다음 주일, 그러니까 십일월 십오일 주일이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은혜 감사하면서 저희들은 구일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토요일 아침까지 특별 새벽 기도회를 온라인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감사로 여는 아침이라는 주제로 모이는데요. 모든 성도님들이 참여해서 코로나로 인한 우울함과 혼란함 속에서 혹시 우리가 잃어버렸던 감사가 있다면 감사를 회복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추수감사주일은 예배 회복의 날로 정합니다. 모든 교우가 함께 교회의 예배에 참여하는 감사의 축제가 되기를 기대하고요. 그 주일에 여러분들이 오실 때는 이 감사의 표현으로 각 가정에서는 작은 화분을 하나씩 준비하고 거기에 감사 카드와 함께 예배당 강단에 올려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함께 그 감사를 나누는 귀한 시간이 될 겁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주일 예배와 구역장님들을 통해서 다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일부터 바뀌어진 예배 시간에 잘 협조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같은 시간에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 열 시, 열한 시 반에 장년 예배를 드리고 한 시 반에 청년 예배를 드립니다. 다만 교육부 모임이 삼 부 예배 열한 시 반에 모이는 관계로 교육부 예배에 참여하는 자녀를 둔 그러한 가정이 가능한 열한 시 반에 참석에, 참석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배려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직도 여러 가지 일들 때문에 주일 교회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상황이나 준비가 안 된 교우들은 집에서 온라인으로 함께 참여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밝은 얼굴로 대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성령님께서 여러분들을 품으시고 여러분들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